오늘도 등교 중.
미술의 흔적. 어때요? 저 멋있어요?
멋있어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머리가 부시시하냐?
빛이에요? 그래도 예뻐요. 알아. 자, 이러고 삽니다.
우와! 우와! 우와!
오늘 급식 캠핑구이.
캠핑구이가 뭐였어?
윤빛나구이.
신문
지금은 음악 시간.
지금 음악 시간.
나는 마스크 쓰고 노래 부르기 장인.
파이팅.
악보 하나 펼쳐주세요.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안 해주면 이 때문에 감점이 될 수 있어요.
선생님이 아주 감탄하셨지.
다시 다시 해봐요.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파샵 솔샵.
귀여운데?
수준. 나는 리코더를 잘 부르는 사람이니까 불러볼게요.
애들이 자꾸 한지 마스크라고 하는 우리 우리 아영이 마스크.
논란의 마스크. 네?
여기 반 이거 하지 말고 그냥 파샵 아니야.
<laughs> 진정하세요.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핑크색.
하얀색, 연두색.
아!
야, 나 닫고 있어.
다 껴있지.
닫자마자 바로 아! 수업 시간 이렇게 퍼자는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제 댓글로 공격해주세요, 진짜.
앉아요.
진짜 이거는 말이 방구지.
임박해야지. 임박해야 잘하죠.
나 이렇게 폭력적인 사람이 아닌데.
으...
제일 폭력적인 사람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으...
으.
그녀. <laughs> 음악 실망하면 미치는 그녀.
거의 콧구멍에다가 리코더 <laughs> 노래는 얼짱 각도. 아영이는 얼짱이야?
자, 갑니다.
얼굴 짱 큼.
그 다음에 몇 번씩.
네가 깨, 깨물었잖아.
어?
엥? 언제?
리코더 왜 안 해요? 노래를 할 거예요? 노래를 할 겁니까? 노래를 할 건가요? 어, 노래를 할 건가요?
이, 이 선량한 눈빛을 보세요, 여러분.
노래를 하세요, 그럼.
아.
사악하고 악랄한.
그분들한테 그거 물어볼까요? 맨날 우는 여친 vs 우는 남친? 여러분, 여러분들은 질문이 뭐였죠? <laughs> 그 데이트할 때마다 우는 여친 vs 계속 화내는 여친. 올 남친.
나 화내는 여친. 약간 구박받는 거 좋아해요.
자, 조용, 조용.
아, 얘 약간 취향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취향이. 그러면 짱!
개미짱?
젤리다.
야,
나 수업을 들으려는 의지. 야, 근데 나 오늘 코가 부었냐?
들어보고 혹시 따라하시면 따라해도 돼요.
왕코다.
아니, 얘가 저번에 얼굴 부었을 때 아영아, 니 오늘 왜 코가 왜 이렇게 크냐?
야, 맞아.
아, 네 안경 써서 그런 거 아니야?
생각들. 어, 맞아, 맞아.
그래? 안경 벗어봐.
정적 뭔데, 정적.
오늘
정적 개웃기네, 진짜.
여러분 여기 아영이 여기 진짜 부드럽다요. 여러분 못 만지죠? 여러분 못 만지죠? 폭주하는 그녀. 너 코로 리코더 불어봐.
더 많이 오 도 낮춘 걸 한번 노래를 해볼게요.
나 한 적 있어. 아, 코로 풍선 문 적 있다.
자, 이거는 자,
대회 나가서.
여기까지 하자.
그래.
노래로 한번.
조금 보여? 진짜?
왜 자요? 왜? 잠자는 금지.
어, 나?
응?
큰일 났어.
메로탕.
배터리 십일 퍼센트 있어.
진짜? 메로탕.
자살각.
메로탕. 메로탕. 얘는 수연이.
어?
얘는 빛나. 나는 나.
난 준비 시간도 안 주고.
저희는 뭘 하는지 해보자.
아, 무슨 냄새죠? 그냥 방귀
아니요.
음.
<laughs> 차요, 차.
<laughs> 갑자기 분위기가 왜 표아영 방구로 흘러가는지. 음.
가쁜, 가쁜 표.
오늘 시간 말해주세요.
오늘 시간?
날짜랑.
알겠습니다. 기다리세요. 빠바바바바.
<laughs>
빠바바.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육일 월요일 일곱 시 삼십 분 뉴스를 알려드리는 안수연입니다.
지금 속보 좀 전해주세요.
삐삐삐삐.
예.
속 안 보이게 조심해 주세요.
네, 못 들은 걸로. <laughs>
속보입니다. 예, 약 십구 세 윤모양이 노잼 드립을 쳐 주변에 지나가던 모든 이가 객사했다고 합니다.
음. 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나오죠?
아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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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할인점이라고 나, 라고 할 뻔.
<laughs> 오늘도 등교 중. 지금은 신호등 건너는 중. 히히. 버스가 지금 두 정거장 전쯤? 그럽니다. <laughs> 사실 피곤하진 않아요. 왜냐면 아주 잠을 푹 잘 잤기 때문에. 빠잉!
아까 얘가 저한테 체중이라 했어요.
근데 좀 닮았어. 한 번 더.
안 돼, 안 돼. 다시 아까 그거 잘라주세요.
어, 어, 어.
유주잘. 물론 해리의 남자친구인 건 알지만 언젠간 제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죠.
음. 어, 그렇게 해도 된대.
학교 방송실인데요. 좀 보여줄까요? 오늘은 제가 클래식을 트는 날이라서 방송부에 일찍 와 있고요. 뭘 틀까? 이걸 틀어볼까요? 저희는 아침마다 클래식을 틉니다. 휴식할 때 듣는 감성 피아노 클래식을 틀어야겠어. 지금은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제 자습을 하겠습니다.